교과서에 충실한 교과토의 여디디야의 교충교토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십삼 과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연구 범위는 히브리서 십삼 장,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절, 에베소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히브리서 이 장 구 절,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기억절 참 짧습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인데요. 기억절 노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연구를 진행하겠습니다.
일기 십삼 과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
삼월 이십일 일요일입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봄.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 이 절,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절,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 디도서 일 장 팔 절, 그리고 베드로전서 사 장 구 절을 읽어보라. 이 구절들에서 말하는 손님 대접은 어떤 행동을 말하는가? 다 찾아보시고 한번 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정답은 그리스도인만을 뜻하는 말이 아니고 대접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감옥에 있는 사람들도 포함되었습니다. 옆에 있는 묵상 질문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을 읽어보십시오. 성경이 제시하는 이상적인 형제 사랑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답해 볼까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남을 대접하는 것입니다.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남에게 대접을 하는 거죠. 바울 시대의 손님들은 요즘 같지가 않았습니다. 요한 삼서를 읽어보면 교회가 전도자들을 맞아서 접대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했는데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기로 한 것 때문에 집에서 쫓겨난 사람들이 많았죠. 교회는 그런 사람들을 맞아서 접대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찾아온 손님들 중에는 이단적인 교훈을 가진 사람들도 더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영접하지 말라고 강하게 권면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영접하여 천사를 접대하듯이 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에는 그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정말로 나그네, 낯선 사람일지라도 접대해서 그리스도인의 사랑을 증거하고 결과로 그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가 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요즘은 너무나 많아서 물론 접대하려면 너무 위험한 세상입니다. 아무나 맞이하기가 쉽지 않죠. 집에 들여놓으면 갑자기 강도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살인까지 저지르기도 합니다. 이것을 멀리 내다본 바울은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될 때 그러한 현상이 있을 것이라고 디모데후서 삼 장에 예언했습니다. 이런 시대의 손님 접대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게 해야 하는 것인데요. 접대하는 마음은 항상 가져야 하지만 접대의 대상을 신중해야 하는 시대가 되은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지는 것입니다. 이것도 재림 직전에 있을 징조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비둘기같이 순결하지만 뱀같이 지혜롭게 할 필요가 우리가 살, 사는 네, 시대인 것입니다. 특별히 접대할 때에 신분을 확인해야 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대인데요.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기도 어렵게 만들어 놓은 세상인 것 같습니다. 기도와 말씀을 모든 일을 성령의 지도로 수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요일 예른신의 권면입니다. 손님 대접은 의무이자 축복이다.
성경은 손님 대접하는 정신을 실천하도록 많이 강조하고 있다. 성경은 그 정신의 발휘를 하나의 의무로 명령할 뿐만 아니라 이 미덕의 실천에 대한 많은 아름다운 장면들과 거기서 연유되는 축복들을 알려준다. 그것들 중에 가장 첫째 가는 것은 아브라함의 경험이다. 증언보감 이 권 오백육십팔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삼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제목은 탐심과 음행. 첫 번째 질문에 보시면 히브리서 십삼 장 사 절 오 절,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 에베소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을 읽어보라. 어떤 두 가지 악이 이 성경절들에 나타나 있는가? 네, 아마 제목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정답해 볼까요? 네, 바로 탐심과 음행이라는 두 가지의 죄가 이 성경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옆에 있는 묵상 질문입니다. 현대사회가 성적 순결을 약화시키고 사람들에게 돈에 대한 사랑을 부추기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떤 실제적인 방법으로 이 두 가지 공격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답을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성. 이 성을 즐거움을 누리는 운동이나 놀이처럼 여기도록 합니다. 성경의 교훈이 신자의 사고방식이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사람들은 소위 말하는 성관계, 이거는 하나의 쾌락이다 라고 가르치고 있고, 그러나 우리들은 이것은 정말로 귀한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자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다니엘 이 장의 우상의 계시는 세상 역사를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그 우상에서는 역사 철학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머리가 순금입니다. 머리는 사람을 지배하는 기관이죠. 그것은 역사를 지배하는 것이 황금 만능주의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세상은 물질 만능주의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물질에 대한 욕심을 버릴 수가 없는 거죠.
오늘날을 빈익빈 부익부 시대라고 부릅니다. 사람의 물질적 욕망을 자극한 손길이 참 많은데요. 생각보다 신자들도, 즉 성도들도 거기에 빠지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도박, 경품 등등. 여러분, 탐심은 우상숭배입니다. 탐심이 우상이 아니고 그것이 우상을 숭배하는 정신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날 사회는 사람들이 죄책감을 느낄 수 있는 말들을 모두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그래서 성범죄에 관한 말들을 순화시켰는데요. 성폭력이라는 말이 강간이라는 말을 대신하고 성추행이라는 말을 성희롱이라는 말로 대신해서 그만큼 성에 관한 말을 소위 순화라는 명목으로 부드럽게 사용함으로 거기에 대한 부담을 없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컴퓨터, 유튜브 등등 대중매체들이 이러한 아주 성적인 것들을 거리낌 없이 드러내놓고 있죠. 여러분, 신명기 칠 장에 보면 가증한 것들을 너의 집에 들이지 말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우리는 손으로 들고 다닙니다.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로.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습니다. 그런 정신이 점점 더 보편화되고 누구든지 부담 없이 즐거운 놀이를 여깁니다. 사회가 그렇게 조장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도 그렇게 좋게 여기죠. 사회가 그렇게 문화 환경을 만들기 때문에 우리는 애굽의 풍속도 가나안의 풍속도 다 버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생활 문화가 되도록 성령의 역사를 따라 굴복하고 살아야 하고 굳게 지키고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탐심과 음행이 우리 삶에 절대로 나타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월요일 예르신의 권면입니다. 교회 안에 능력이 없는 이유. 우리는 교회 안에 이토록 능력이 없고 우리 교사들이 이토록 힘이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관해 질문을 받고 있다. 그것은 사람들이 주님과 동행하지 않으며 동료들을 예수께로부터 분리시키고 있기 때문이라고 대답할 수 있다. 그 결과로 이기심, 탐심, 자만심, 분쟁, 다툼, 무정한 마음, 음란과 악습이 교회 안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본다. 목사와 복음교역자 보내는 증언 백육십이 페이지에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삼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제목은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기억하라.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히브리서 십삼 장 칠 절에서 십칠 절을 읽어보라. 우리는 지도자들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가? 조금 길지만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보세요. 네, 정답은 지도자들을 존중하고 순종하며 그의 믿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다른 교훈에 끌리지 않도록 지도를 잘 받아야 합니다. 옆에 있는 묵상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지도자들과 신자들 사이의 건강한 신뢰 관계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뭘까요? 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몸된 교회가 건강하게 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도자는 지도자다워야 하고 지도를 받는 사람들은 지도받는 사람다워야 합니다. 지도자가 지도자답지 못하고 지도를 받는 자가 지도받는, 지도받는 자처럼 생활하지 못한다면 그 집단은 건전하게 유지될 수가 없죠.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본 교과 저자의 말대로 교회 지도자의 머리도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예수님의 지도를 받아 교인들이 건강한 지체로서 제 기능을 다해야 합니다. 지체가 건강하지 않으면 몸이 건강하지 않게 됩니다. 지체 하나만 건강하지 않는 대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지도를 받는 교회의 교인, 지도자들은 먼저 예수님을 본받아서 그분의 사고방식, 그분의 생활 방식을 본받아서 평신도들에게 본이 되어야 합니다. 목사가 첫째 자리에 그렇게 돼야 되고 그 다음은 교회의 직분을 맡은 사람들, 장로님들과 집사님들이 그렇게 돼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온 교인들이 그렇게 해야 하죠. 그러면 교회가 건강하게 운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몸은 지체들이 다투지 않습니다. 발이 머리가 되겠다고 나서지 않죠. 위가 심장이 되겠다고 하지도 않습니다. 각각 맡은 자리에서 제 기능을 잘 수행합니다. 그때 몸은 건강하고 몸이 해야 할 기능을 다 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지도자들을 존경하고 본받으라고 권고합니다. 이것은 지도자들이 지도자답다는 것을 전제로 하는 표현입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이러한 건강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재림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화요일 예능신의 권면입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지도자를 존중하라. 모든 사람은 그들의 형제들을 사랑하고 그들의 지도자들을 존경하고 존중해야 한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을 자기들의 짐을 지는 자들로 삼아서는 안 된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난처한 것들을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쏟아 놓음으로 그들을 지치게 해서는 안 된다. 교회증언 오 권 칠백이십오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삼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제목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히브리서 십삼 장 구 절, 이 장 구 절, 사 장 십육 절과 히브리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비교해 보라. 은혜는 어떻게 주어지는가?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굳세어지는가? 답해 볼까요? 은혜의 보좌에서 나오는 은혜는 마음을 굳게 해야 합니다. 그 은혜로 우리의 마음이 굳게 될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묵상 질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온전한 희생을 묵상해 보십시오. 우리의 행위를 통해 그 희생에 무언가를 더하려고 하는 것이 왜 복음과 예수님 안에서 발견되는 은혜에 반대되는 것일까요? 왜 그럴까요? 네, 정답은 그것은 구원을 얻기 위하여 예수님이 하신 일에 자기 공로를 더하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복음, 다른 교훈은 언제나 구원을 받는 데는 사람의 의로운 행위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 들어갑니다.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도 들어가죠. 사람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의로운 행위를 하는 것은 구원받은 열매로 나타나는 것임을 마치 사람이 구원받은 조건을 채우는 방법으로 생각하고 가르치기 때문인데요. 이것은 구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멸망받는 죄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죄를 사람의 행위에 기초를 두고 생각하고 가르칩니다. 이것도 행위가 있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말과 같은 다른 교훈입니다. 여러분, 구원을 바르게 하려면 성경이 계시하는 가장 본질적인 죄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이미 죄인이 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죄인이 되었다? 이 말은 죄가 사람의 행위와 관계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뜻합니다. 본질적인 죄는 아담의 씨로 출생하는 사람들은 이미 아담 안에서 다 사망이 된 사망의 존재를 뜻하는 것임을 알아야 하는데요. 사망이 자기 행위로 생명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그것은 생명이신 분이 사망을 처리하고 생명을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영생의 생명을 얻습니다. 이 생명을 얻으면 이 생명이 선한 행위를 열매로 맺게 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선한 행위를 한다면 구원받는 조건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고 구원받은 그 생명 이루는 열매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교훈들을 정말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마십시오. 수요일 예르신의 권면입니다. 은혜의 보좌로부터 도움을 구하라. 신자들이 은혜의 보좌로부터 도움을 구하여 멸망의 문턱에 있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큰 사업에 협력하는 한 교회는 퇴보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살아있고 활동적인 교회의 신자들은 저들이 그리스도의 멍에를 메고 있으며 주님과 함께 힘을 합하여 끌고 있다는 것을, 그 사실을 깊이 깨닫게 될 것이다. 가르법분기별 일 권 백십칠 페이지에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영문 밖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자. 자, 교과 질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비교해보라. 영문 밖으로 예수님께 나아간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 잘 비교해서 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 속에 계셔서 그리스도인을 친히 우리가 살아주시도록 한다는 뜻입니다. 즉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 안에서 예수님이 살아계시도록 한다는 것. 그 의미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옆에 있는 묵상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영문 밖으로 나간다는 것은 그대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 그대의 삶 속에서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받을 수 있는 비난과 수치는 무엇입니까? 한번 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기들과 같지 않은 삶을 비난하는 것입니다. 사회 조류를 따르지 않으므로 부끄럽게 만드는 것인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수치를 지고 골고다로 나아가신 그 길을 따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당하는 모든 수모를 감내하고 믿음을 굳게 지키며 예수님께서 내 안에서 살아계시게 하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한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그들의 종교 문화를 따르지 않는다는 이유로 비난을 받았습니다. 또 죄인들과 세리와 창녀들을 위해 둔다고 죄인의 친구라고 조롱을 받고 종래는 정죄받았죠. 사도들도 그런 경험으로 순교당했습니다. 당시는 종족마다 우상숭배자들이었고요. 유대인은 철저히 문자적인 율법주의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과 그를 믿는 무리들이 편히 설 자리가 없었어요. 어느 문화권에 들어가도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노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우리가 안다라고 말할 정도로 가는 곳마다 사람들로부터 또한 정권으로부터 핍박을 받고 조롱을 받았죠. 교회가 세상의 권력과 손을 잡았을 때 예수님의 이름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종교가 정치 권세를 누리게 되자 급속하게 세속화되었죠. 여러분, 이십 세기를 기독교 문화시대라고 합니다. 이십일 세기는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기독교가 사회 문화를 주도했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예수 믿는 것이 수치가 될 수 없습니다. 교회가 권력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카톨릭이 그랬죠. 그러나 오늘날도 순수하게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우선 다른 교회로부터 비난을 받습니다. 그들과 동화되지 않는다고 수치를 막 퍼붓죠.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그분의 십자가를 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께 힘을 달라고, 주님께 힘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목요일 예능신의 권면입니다. 누가 영문 밖으로 나갈 것인가? 누가 편안함과 쾌락을 버리고 오류와 미신과 흑암의 장소에 들어가서 열렬하고 끈기 있게 일하고 진리를 단순히 전하며 믿음으로 기도하고 집집을 다는 일을 할 것인가? 누가 지금 영문 밖으로 나아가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능력을 지고 사람들에게 성경을 펼쳐 보이며 그들로 회개하라고 부르는 일에 참여할 것인가? 누가 해야 될까요? 바로 우리 모두가 이 일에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제십삼 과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는데요. 여러분 성경 연구 범위 꼭 읽어보시고 기억절도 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한 기 동안 히브리서를 함께 배웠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의 교훈대로 한번 살아봅시다. 형제 사랑을 계속 실천해 봅시다. 마귀가 잘 사용하는 유혹, 음행과 탐심을 조심하시고 영적 지도자들을 존경하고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의 은혜 외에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길을 따라갑시다. 하늘 지성소 대제사장 예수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다음 주부터는요, 이제 창세 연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 연구를 정말로 재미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고 오늘 교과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너무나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자주 발견하게 됩니다. 제 주변에 맡겨주신 귀한 영혼들에게 실질적인 방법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이 세워놓은 도덕적 기준이 우리의 기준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허락하신 성경적 원칙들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하나님의 법에 따라 충성된 하늘 시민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와 교단을 이끌어가는 귀한 지도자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영적 지도자들과 성도들이 서로 신뢰하며 맡겨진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모두에게 약속된 주의 풍성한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행위로서 그 은혜에 무언가를 더하려는 어리석음을 멈추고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경험한 자로서 기쁨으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그저 편하고 안락한 삶을 추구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필요하다면 예수님처럼 고난과 수치의 길을 걸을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